안녕하세요. BYD 강서지점 하모니오토의 이선방 팀장입니다. <laughs> 처음에 유튜브 시작하실 때 저희 이제 강남지점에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셨을 때 저를 처음 뵀었어요. 그때 처음 막 시작하실 때 그때 제가 그 명함도 드리고 명함도 받고 이렇게 잠깐 봤었던 인상으로 유튜브를 제가 계속 보고 있었었는데 엄청 잘 찍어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연락드렸습니다. 저희 거 좀 찍어달라고. 저희가 그 보조금이 확정이 돼야 되는데 그 보조금 확정이 아직 안 돼서 보조금 확정되는 대로 출고가 시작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원래는 2월 말로 예상을 했었는데 일단 여유롭게 처음에 계약하셨던 분들은 3월부터 나가신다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계약하시는 분들은 한 2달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흰색 스키 화이트라는 색상이고요. 저희가 총 4가지 색상으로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제 화이트 칼라, 스키 화이트입니다. 지금 차는 썬팅이나 이런 것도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썬팅이 돼 있으면은 더 투톤으로 더 이쁘게 보일 테니까 그 점 그냥 감안해 주시고 <laughs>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우선 모델 Y도 생산돼서 오는 곳이 중국이에요. 그래서 모델 Y 같은 경우에 RW 차량도 LFP 배터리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전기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주행 거리라든지 이런 부분이 저희 차랑 많이 비슷해요. 뭐 실내 공간이나 이런 부분도 사실 모델 Y가 살짝은 크지만 아마 저희 차 타보셔도 부족하지 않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많은 부분들이 비슷한데 가격이 제일 중요하죠. 지금 할인 받으시면은 4천 중반대 아마 사셨을 거예요. 올해 마지막 물량이기 때문에. 근데 저희는 새 차로 나왔는데 3천 초반이면은 구매 가능하시고, 많이 지원 받으시는, 보조금 지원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2천 후반대까지도 내려가신다는 거. 그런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색상별로 대기 차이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 검은색, 그레이 이 두 가지 컬러가 대기가 더 걸릴 것 같아요. 생각보다 흰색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흰색 수입 물량을 많이 했다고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그런 얘기를 들었었는데 검은색이랑 그레이가 흰색이랑 비슷하게 계약이 돼요. 네, 그래서 검은색이랑 그레이가 오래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모니 오토에서는 강서지점 중심으로 영등포 선유도역 근처에 도보 10분 거리에 서비스센터를 준비를 해놨고요. 지금 전국의 12곳의 큰 도시 쪽에 그 준비를 해놨거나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늘려갈 예정이고, 강서 지역 분들은 아마 괜찮으실 거예요. 부천이나 김포도 계획하고 있고 일산, 수원 다 쓰셔도 되니까. 그리고 요게 금천구에도 다른 딜러사에서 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이런 갈 수 있는 서비스센터가 주변에 많이 있어서 여기에 계신 분들은 오히려 사용하시기 더 편하실 거예요. 확정된 거는 C라는 그 뭐 테슬라로 봤을 때 모델 3 정도의 크기의 모델이 우선 정해져 있고, 그게 한 5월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C라이온 7이라는 모델이 그 포르쉐 카이엔 같은 모습의 쿠페형 SUV 같은 모습의 모델이 있는데 그게 한 7, 8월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 모델들은 아마 일산 킨텍스 모터쇼 할 때 볼 수 있지 않을까, 저희가 거기서 한다고 하니까요. 아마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반응을 봐서 앞으로 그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있어요, 중국에도. 근데 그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일반 모터로, 그 엔진으로 구동력을 받는 게 아니라 모터를 구동력으로 쓰고 그 엔진을 달아서 엔진으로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식의 그런 방식의 하이브리드 차들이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주행거리가 막 2000km가 된다라는 막 그런 차들인데, 그런 차들도 가져올 계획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아직은 발표는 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